아, 근데 영훈이랑은 그럴 수 있어. 기준이 나랑
먹고 먹고 배부르게.
네?
내가 여수 갔는데 여수 지역 소주 이름이 뭔 줄 알아?
여수 밤바다.
뭐? 일어난다.
너무 예쁜데 이거야?
음. 감사합니다.
시원하게 이렇게
감사합니다.
우리 유튜브 할 거야? 할 거면 제대로 얘기해.
하고 있잖아.
난 안 하고 있었는데?
난 하고 있었어. 난 계속 찍고 있는데 편집을 못한 것뿐이야.
너 나랑 인스타 잘 안 찍었잖아.
까먹었어.
저 타투했어요. 몸에 비해 너무 작다고 엄마한테 한 소리 들은 타투.
우와, 나도 이렇게 선명한 거 처음 봐.
어, 그냥 예비다.
야, 너무 예뻐.
예비 공장.
니네 진짜 미친 것 같아, 니네. <laughs> 진짜 미친 것 같아.
미치겠다. 말도 안 나와 지금.
와, 와, 뭐야, 눈물 나.
축제 같고 재밌네요.
붉은 악마의 행렬. 한국은 대단한 나라다.
내 식성에 맞게 먹으래. 아니, 먹는 거.
아, 너를? 어.
저 다, 다 벗으면 안 돼, 그냥?
부끄럽대. 이미 다 벗어놓고 뭐가 부끄러워.
<laughs> 왜 저래? 뭐 하는 거야? 준비 운동?
아까, 아까 했잖아.
우와, 야, 불꽃 타임.
어, 부러워.
그니까. 하고 싶어? 가까이 가서 와, 사서.
우리 어디 가고 있지, 다이나?
저희 물회 먹으러 가요. 수산항 물회.
저희 방금 간 가게에서 왜 까였죠?
아, 저희 관광객이라서 관광객은 받지 않는데요.
분명 식당인데 관광객은 받지 않는데요.
사랑해요.
이렇게 까이다니.
지금 승민이 이거 한 번 더 물어봤어. 네?
못 믿겠다는 듯이.
네?
네? 관광객은 안 받는데.
물회 진짜 오랜만이다.
제주도에서 먹고.
거의 오랜만이야.
응, 진짜 쉽지 않아.
야, 언니 미쳤다. 도둑, 불꽃 도둑. 오늘도 시작한다.
이게 제일 예뻐. 이게 다.
괜찮, 괜찮아요.
마지막 식사. 아니. 지구에 언니가 할 수 있을까?
언니가 해볼게.
언니가 손흥민도 놓쳤는데.
<laughs>
왜 의식해? 왜? 켈리.
아, 이게 뭐야?
아니, 안, 어떻게 기울여 이거를?
안 해봤어요.
그냥 어.
이게 맞아?
아, 보니까
고마워, 은영아.
야, 다음에 보자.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마셔.
야, 개멋있다.
아니, 왜 저렇게 마셔?
Say goodbye, my love.
좀 덜 쓰더라고. 그러니까 술 맛이 좀 덜 나더라고.
소금을 좀 더 넣어줘.
아니, 유가 술을.
언니. 와, 이게 맞아? 음.
어, 지에스에서 좀 한.
근데 그 무슨 편의점에서 파는 게 맛이 다르다던데? 맞아? 오빠 먹어봤어?
아니.
근데 이게 엄청 금방 먹긴 해 이거.
아 그래? 아니면은
오랜만에 또 유튜브 올려야죠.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근데 다 먹겠지 뭐.
<laughs> 귀여워. 진짜 시골 순박한 소녀들 같아.
오, 운치 있어.
야, 이거 옷이 다 비쳐! 뭐야, 미쳐 이거!
소리 지르니까 챔피언! 음악에 미친 니가 챔피언! 인생 즐긴 니가 챔피언!
막!
낙사라도
오!
네! 내가 짱!
이거 동크라이 아니야 이거?
박봄의 Don't Cry 아니야?
아니야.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맞아. 마를 때까지.
아 이거 아니야.
So you don't cry for me. And I cry for you.
나, 나, 나도 이렇게 알고 있어.